네, 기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자, 마이크를 네, 우리 소나무에게 전달 좀 해주시고요. 네, 자, 수민 양이 마이크를 네, 먼저 받고 오늘 기분이 어떤지 네, 소감을 이야기하기 전에 자, 오늘 오신 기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소나무가 1년 만에 이렇게 컴백을 했는데 많은 기자님들이 이렇게 <laughs> 바쁘신 와중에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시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자, 또 기분이 어때요? 네, 1년 만에 돌아왔잖아요. 네, 어때요? 나연 양?
네, 방금 무대를 했는데 무대하기 전에 진짜 저희들 멤버들 다 같이 손에서 땀이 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근데 막상 무대를 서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즐겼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먼저 네, 소감과 간단하게 인사를 했으니까 수민 양부터 한 번 한 번씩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리더 수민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에서 쿨을 담당하고 있는 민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마이크 전원을 다 켜주시고요. 네, 전원은 ON이라고 올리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반전 래퍼 디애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매력둥이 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에서 하양과 눈웃음을 맡고 있는 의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알프스 고음 하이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나무의 핫한 막내 래퍼 뉴선입니다.
네, 정말 많은 변화를, 제일 많은 변화를 한 뉴선 양까지 인사를 했습니다. 네, 뉴선 양 살 정말 많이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얼마나 감량을 했죠?
저 거의 10kg 정도.
10kg. 그 얘기는 잠시 뒤에 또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놀라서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의상 컨셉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오늘 의상 컨셉.
네, 오늘 의상 컨셉은 또 보시면은 개개인 개성 있게 다른데요.
네.
저희가 바비 인형 컨셉이에요, 이번에. 그래서 조금 더 소녀스러운 감성을 더해서 각자 개성에 맞게 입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의상 컨셉을 듣고 저도 오늘 일부러 이렇게 좀 맞춰 입고 왔거든요.
아, 네.
네, 바비 인형 컨셉이구나.
네.
저는 제가 입으니까 약간 배스킨라빈스 같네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래요. 오늘 너무나 네, 귀엽고 상큼한 매력으로 돌아온 소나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개별 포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민 양만 남고 나머지 분들은 준비 좀 해주시고요. 네. 자, 마이크를 네, 전달해 주시고 나머지 분들은 제가 퇴장해서 제가 호명을 하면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더 수민 양부터 네, 개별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을 보고 네, 편하게 하나, 둘, 셋. 자, 왼쪽을 볼까? 오른쪽을 볼까? 오른쪽. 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자, 이번엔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아요. 자, 정면 보면서 수민 양만의 포즈. 수민 양 매력 포즈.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면서 하나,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마지막으로 수민 양만의 너무나 좋은 것 포즈. 하나, 둘, 셋. 네. 아, 그래요. 네. 아, 상큼하네요. 네. 자, 정면. 네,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장이시고요. 이어서 민재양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정면 보고 편하게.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정면 보면서 자, 민재 양만의 매력 포인트, 매력 포즈. 하나, 둘, 셋. 네. 아, 그래요. 자, 정면. 자, 오른쪽 볼까? 오른쪽. 오른쪽. 네, 그 왼쪽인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자, 하나, 둘, 셋. 네. 자, 왼쪽 봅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정면 보면서 민재 양만의 너무나 좋은 거 포즈. 하나, 둘, 셋. 아, 너무나 좋은 것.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디애나를 여러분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애나. 자, 디애나 무대로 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더 앞으로 우리 하얀 선, 거기까지 오케이. 자, 스탑. 네, 거기서. 자, 정면. 자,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네. 자, 왼쪽입니다. 네, 정말 신비로운 매력 있는 디애나. 자, 정면 보면서. 자, 다 정면 보면서 디애나 양만의 포즈. 하나, 둘, 셋. 네. 자, 오른쪽 볼까요? 오른쪽. 네. 자, 왼쪽. 자, 이어서 디애나 양만의 너무나 좋은 포즈. 하나, 둘, 셋. 네. 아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잘해주시고요. 이어서 나연. 네, 나연. 네, 고맙습니다. 정면. 네. 자, 오른쪽 볼까? 오른쪽. 네. 자, 이번에는 왼쪽입니다. 자, 이어서 나연 양만의 포즈 부탁드릴까요? 하나, 둘, 셋. 자, 이 상태로 오른쪽 보고, 이번에 왼쪽 발 바꿔서, 네, 왼쪽 발을 바꿔주셔야 돼요. 자, 네, 이번에는 나연 양만의 너무나 좋은 포즈. 하나, 둘, 셋. 와! 다시 한번. 자, 이거 어려운 건데. 자, 신호주 다시 되게. 하나, 둘, 셋. 자, 됐어요. 자, 얼마 전에 개념식으로, 네, 이슈가 됐잖아요. 시구 한번 보여주세요. 살짝, 네. 자, 치마 입었으니까 알아서 조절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네.
아, 네, 여러분께 사랑을 네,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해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의진 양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 자, 정면, 네, 보면서 편하게. 네, 자, 오른쪽입니다. 자, 이번에 왼쪽을 볼까요? 자, 정면 보면서 의진 양만의 매력 포즈. 하나, 둘, 셋. 아, 네, 앉네요. 앉아서, 네, 오른쪽. 자, 이번에 왼쪽 보면 왼쪽 보고 다시 앉아요. 아, 그래, 또 앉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다릅니다. 자, 정면 보면서 의진 양만의 너무나 좋은 포즈. 하나, 둘, 셋. 네. 아, 좋아요. 네, 정말 좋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네, 소나무의 꿀보이스 하이디. 네, 정면 편하게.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 볼까, 오른쪽. 네. 자, 이번에는 왼쪽을 봅니다. 네, 자, 정면 보면서 하이디만의 매력 포즈 부탁드릴까요? 하나, 둘, 셋. 네, 자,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네, 자, 왼쪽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하이디만의 너무나 좋은 포즈. 하나, 둘, 셋. 네. 네, 아, 귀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막내 유선이 등장을 합니다. 자, 편하게 정면 보고. 네. 오른쪽 볼까요? 오른쪽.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자, 정면 보면서 유선 양만의 매력 포즈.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아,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유선 양만의 너무나 좋은 포즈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아, 귀엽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유선 양 자리에 계시고 나머지 멤버들 다 등장해서 단체 포즈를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 포즈 네, 준비해 주시고 먼저 편하게 편하게 네, 포즈 취하시죠? 네, 편하게. 네, 편하게, 네, 편하게. 자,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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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포즈 준비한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네, 아, 정면. 오른쪽 볼까? 오른쪽 시선을 동시에 오른쪽, 그렇죠? 자, 이번에는 왼쪽입니다. 자, 수민이 양, 좀, 그렇죠? 네, 좋아요. 다시 한번. 좀 약간 모여야 될 것 같아요. 좀 모여야 좀 될 것 같은데. 약간 좀 모여야 네, 사진 이쁘게 나올 것 같으니까. 자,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네, 왼쪽. 자, 정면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미안해요. 자, 오른쪽.
네, 자, 자리 일어나서 일어서서 이번에는 편한 포즈, 편하게, 편하게, 네, 편하게 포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녀들이 돌아왔죠? 자, 지금 너무 귀엽고 상큼한 포즈를 하고 있는데, 1년 만에 돌아왔잖아요. 1년 전에는 어떤 포즈였어요? 1년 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이런 컨셉이 아니었잖아요. 자, 1년 전 포즈. 하나, 둘, 셋. 아, 이랬던 그녀들이 이 상태로 정면, 오른쪽으로 봅니다. 오른쪽. 네. 자, 왼쪽. 네. 그래도 이제는 하나, 둘, 셋. 이게 확 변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이크를, 네, 건네주시고.